보자고. It's important. 이런 문장 당연히 it's 가주어겠지. to부정사의 진주. 뭐를 구별하는 것, distinguish 하는 게 중요하다. 뭘? What humans are doing. 인간이 하고 있는 것. 그래서 what, 뭐뭐 하는 것, 관계대명사지. 인간이 하고 있는 것, distinguish A from 동명사에서, 뭐 distinguish A from 동명사는 명사에서 A하고 B를 구별하는 것. 자, 뭐, 인간이 하고 있는 것하고 what other animals are doing. 즉, 다른 동물들이 하고 있는 것. 어디에서? 뭔가 이렇게 이 related 관련된 행동 패턴, 관련된 어떤 행동 패턴에 있어서 인간이 하고 있는 것하고 what other animals are doing, 다른 어떤 동물들이 하고 있는 것, 그것도 뭐에 따라서 어떤 norm이란 말 규범이란 소리지, 규범. 그래서 이 다음에 어떤 규범에 따라서 인간이 하고 있는 것하고 어떤 동물이 하고 있는 것을 뭔가 행동의 어떤 관련된 패턴으로 distinguish, 구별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 말이 무슨 소리인지 조금 애매할 수도 있지. 결국은 어떻게 보면 인간이 하고 있는 것하고 동물이 하고 있는 것을 뭔가 이렇게 규범적으로 다르게 이렇게 distinguish, 구별하는 게 중요하다는 소리겠지. An animal, 어떤 동물, that 주격관대지. decide, 뭐 하기로 결정하는 decide의 to부정사 목적어로지. not to pick a fight. 즉 싸움을 pick, 선택하지 않기로, 택하지 않기로 결정한 동물에서 an animal 이게 주어지. 그 동물은 is 어떻게? 이것도 콤마 콤마에서 삽입구로. 그냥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 동물들은 is simply worried about. 단순히 뭐를 걱정하고 있는 거란가? The risk of 무슨 위험? 동격 같은 전치사고 getting injured 해서 누굴 부상 입히는 게 아니고 지가 부상을 당할까 하는 걱정이니까 이렇게 get 뒤에 과거분사도 수동의 의미라 그랬지. 즉 부상을 당할까 하는 그 위험, 그것만 걱정하고 있어서 그게 걱정이라서 그냥 안 싸우기로 택한다는 거야. Not about 뭐 때문이 아니고 not about some abstract 좀 몇 가지 추상적인 규범 뭐에 대한 폭력에 반대하는 against violence 폭력에 반대하는 그런 추상적인 규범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폭력은 나쁜 거다 뭐 이렇게 생각해서 싸우지 않기로 한 게 아닌 게 아니고 동물들은 그냥 지가 getting injured 부상을 당할까 봐 그 위험 때문에 그냥 안 싸우려고 한다는 거야. 무슨 이런 추상적인 규범이 있다는 거는 당연히 동물은 없겠지. Likewise 마찬가지로 an animal 어떤 동물 that 주격관대로 share 뭐를 공유하는 음식을 누구랑 다른 어떤 동물 outside its group 자기 어떤 그 무리 밖에 있는 다른 동물들이랑 음식을 공유하는 animal 동물원에서 또 animal 이게 주어지. 그 동물도 is typically just trying to 그냥 일반적으로 단지 뭐를 하고 있는 거, 뭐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뿐이란가. Get future reciprocity. reciprocity 이런 말 잘 쓰지. 여기 보면 호혜, 상호이익. 즉 미래의 어떤 상호이익, 호혜를 얻기 위해서 그냥 그러는 것 뿐이란 거. 내가 이렇게 주고 나면 나중에 미래에 쟤한테서 이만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는 것 뿐이라는 거지.
단지 뭐가 아니라 not following, 뭐를 따르는 게 아니고 some norm of food sharing, 음식 공유라는 그런 어떤 norm, 규범을 따르는 게 아니고, 뭐 보통 인간들은 이 꼭 상대방한테 뭐를 받으려고 음식을 공유하는 게 아니잖아. 자기가 많이 남아있으면 남는 게 있으면 그걸 그냥 다른 사람하고 같이 공유하자는 음식 공유라는 그런 어떤 규범 생각을 갖고 있는데 동물은 그게 아니고 이걸 주면 나중에 걔한테서 뭘 받는다는 생각으로 준다는 거야. The incentive surrounding the true norms. 그래서 이런 진정한 규범을 surrounding, 둘러싸고 있는 이런 인센티브들. 이런 인센티브들은 are, 이게 인센티브 주니까 are, 복수동사에서 그런 게 조금 더 복잡하는가. 왜 아까 전에 음식 공유도 그렇고 싸움을 피하려고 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이렇게 규범을 따르는 그 규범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동기들, incentives, 원인들 이런 것들을 따지고 보면 더 복잡지. 동물들처럼 이렇게 단순하게 아 부상당하기 싫어서 아니면 나중에 뭐 미래에 쟤한테서 뭘 좀 받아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란가. When we do something wrong, 우리가 뭔가 잘못된 거, something 이렇게 뒤에서 형용사 꾸며주지. 우리가 뭔가 잘못된 일을 할 때 we have to worry about, 우리가 뭐를 걱정해야 된단가. 여기 뭐 reprisal 에서 뭐 질책 또는 뭐 보복, 복수 뭐 이런 거. 질책 뭐 not just from에서 뒤에 but also도 있고 하니까 not A but not A, not only but also 있죠. A뿐만 아니라 B도 아닌 소리겠지. 뭐 from 어디로부터 나오는 the wronged party. 이 파티가 놀고 떠드는 파티가 아니겠지. 이 뭐 당사자라는 소리겠지, 당사자. 그런 wronged, 잘못된 당사자. 결국은 자기가 뭐 잘못한 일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그 잘못된 그 당사자로부터 나오는 reprisal, 이런 어떤 질책이나 어떤 보복이나 이런 걸 걱정하는 것, 걱정을 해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어디에서도 나오는 third party. third party는 뭐라고 해석하면 되냐? third party는 뭐라고 해석하면 되냐? 이런 말도 되게 잘 나와. third party. third party가 제삼자를 얘기하는 거야. 제삼자. 제삼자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당사자가 아니고 좀 관련 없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야. 그 제삼자로부터 나오는 reprisal, 그런 질책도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우리가 뭔가 잘못하면 우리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들, 그 사람한테 받는 질책도 질책이지만 그 주변에 어떤 다른 제삼자들한테도 질책을 받지. 아까 전에 그렇게 고기 시켜 먹고 이 인분 남겨달라고 이 인분 반품하겠다고 그러는 거. 그 고깃집 사장하고 종업원이 너무 어이없어 했었잖아. 그런데 그걸 이렇게 확 이렇게 사람들한테 언론에 알리고 나면 보통 사람들도 다 걔들을 질책할 거 아니야. 뭐야, 고기를 시켜 먹고 웬 이 인분은 뭐 환불이 됐냐고, 고기를 시켜 먹고 나서. 그런 식으로 그런 어떤 wrong party, 좀 잘못된 당사자뿐만 아니라 third party, 제삼자들한테도 질책을 받는 걸 we have to worry, 우리가 걱정을 해야 된다. 동물들은 이런 거 걱정 안 하겠지. 딱 당사자하고만 생각하겠지만 제삼자로부터 받을 수 있는 질책이 있다는 건 생각 안 할 것 같지.
Frequently, 자주 빈번하게 this means, 이런 게 뭘 의미한다는가? The entire rest of our local group. 우리 그 지역의 어떤 그룹의 거의 대부분 나머지, rest 나머지지. 또는 at least 적어도 그 어떤 이 층 그 local group의 대다수가, 대다수를 의미한다는 거야. 결국 이 말은 우리가 뭔가 잘못하고 나면 우리 그 지역에 있는 그 어떤 이 구성원들 중 대부분이 거의 다, entirely the rest, 거의 나머지 다가 그러던가 아니면은 상당한 대다수가 우리를 질책할 거란 거, 우리가 뭔가 잘못하면. 그래서 big strong Albert, 뭐 어느 표현이 아주 크고 힘센 알버트가 could easily steal, 쉽게 훔칠 수 있다. 뭘? 약한 밥으로부터 쉽게 뭘 훔칠 수 있다. 뭐 없이. Without fearing, fear가 동사로 뭐 두려워하는, 뭘 두려워하지 않고 trouble from Bob himself. 그 밥, 허약한 밥, 그 본인으로부터 생길 그런 어떤 trouble, 문제 같은 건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쉽게 약한 밥으로부터 could easily steal, 뭔가 쉽게 훔칠 수 있다. 그렇지만 in human group, 인간의 어떤 그 그룹에서는 혼자 사는 사람, 혼자 사는 게 아니니까 인간은. 그리고 인간의 무리에서는 알버트가 would then face, 어디에 직면을 할 거란가? Punishment, 처벌에 직면할 거란가? 뭐로부터 나오는 처벌? From the rest of the community. 그 공동체 나머지 사람들로부터 받는 나오는 그 처벌에 직면하게 될 거란가? 지가 힘이 세서 다른 애 걸 쉽게 물건을 뺏어서 그것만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러면 당연히 우리도 법이 있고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어떤 나쁜 짓을 행동한 거에 대해서 처벌을 할 거 아니야. 그래서 collective enforcement then. collective enforcement 이 정도는 뭐 집단 enforcement, 뭐 집행이나 뭐 실행 이런 거겠지. enforcement가 뭐 법이나 이런 걸 집행하는 거니까. 집단적인 어떤 집행이 the essence of norm, 말 그대로 뭐 규범의 essence, 본질이란 거. 즉 규범을 지키는 이유가 뭐 어떤 당사자하고 둘이서 뭐 해결이 아니고 이걸 잘못하거나 뭐 하거나 하면 이런 집단적인 enforcement, 어떤 집행을 당하게 된다는 소리야. 이것처럼 뭐 잘못했을 때 정말 뭘 누구 걸 뺏었거나 누구한테 상해를 줬거나 그럼 우리도 법에 대한 처벌을 받잖아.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규범의 본질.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규범을 지킨다는 거겠지. This is what, 이런 게 뭐라는 거, 뭐 하는 것, 뭐를 가능하게 해주는 것. 이런 egalitarian political order, 뭐 평등주의의 어떤 정치적인 질서를 뭐 하게 해준다고. 그렇게 characteristic, 특징이 되게 해준다는 거 뭐예요? Forager's lifestyle. Forager가 이제 뭐 채집하고 사냥하는 그런 라이프스타일의 어떤 특징이 되게 해준다는 거죠. 이런 것들 결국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런 방식에서 이렇게 어떤 집단적으로 enforcement, 집행하고 처벌하고 그러는 게 결국은 평등주의적인 정치적 질서를 가능하게 해준다는 거지. 어떤 힘센 놈이 지멋대로 할 수 있고 약한 놈은 맨날 당하고만 산다 그러면 뭐 평등적인 정치적 질서가 유지가 될 수가 없겠지. 이렇게 돼 있는 걸 봐서 자, 이 글의 제목은 뭘까?
What makes animals share food? 이것도 뭐하게 하는 것 관계대명사시지? 즉 동물들 하여금 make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로 동사원형서 동물들 하여금 다른 어떤 동물들하고 음식을 share 공유하게 만들어주는 것. 이 번은 social pressure. 이게 결국은 사회적 압박 이런 소리겠지. social pressure. 사회적 압박. 무슨 사회적 압박? A reason human follows law. 이유, 무슨 이유? 인간이 규범을 따르는 이유. 이게 답이겠지. 결국 인간이 규범을 따르는 이유라는 게 저런 social pressure, 사회적 압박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이걸 내가 어기게 되면 저 사람한테만 질책을 받는 게 아니고 나머지 사회 구성원들한테 이런 collective한 집단적인 어떤 질책을, 집행을 받게 될 테니까. Group size, 어떤 그룹의 어떤 집단의 크기가 임팩트, 동사로 영향을 준다는 거. 어디에? 사회적 규범의 발전에 영향을 준다. 이런 거 아니겠지? How social norms and individual thought. 이런 사회적인 규범하고 individual thought, 개인적인 생각이 how are related, 어떻게 관련이 있냐라는 거. 오 번은 뭐의 어려움? establish는 뭐 설립하다 만들다지. 진정한 규범을 만드는 것의 어려움. 어디에? For healthy community. 어떤 건강한 공동체를 위해서 어떤 진정한 규범을 만드는 것의 difficulties, 어려움. 이런 것도 내용이 어느 정도 해석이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는 한 최소한 뭐 반 이상은 해석이 제대로 안 되마. 뭐 결국은 이 중에서 다 비슷해, 다 좋은 말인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선택지 중에서 찍을 거라고. 그래도 어느 정도 해석이 되면 이거는 결국은 뭐야? 규범이 다른 사람들의 어떤 눈이 무서워서, 다른 사람들의 질책이 무서워서 규범을 이 동물하고 다르게 사람들이 지킨다는 소리니까 그렇게 따지면은 여기처럼 이번에 social pressure, 사회적 압박, 이게 결국은 사람들이 규범을 따르는 reason, 이유란 소리지. 그래서 답은 어느 정도 이해되면 일, 이, 삼, 사 중에 답 찾는 건 생각보다 쉽게 찾을 수 있어. 그래도 그건 이해가 됐을 때 얘기고 그렇지 않으면은 또 고민해 봐야 되겠지, 선택지를. 그러니까 이런 거 이렇게 생각하고 고민하고 하는 게 니네가 대학교 가서 또 공부할 거에 대해서 좀 이해가 빨라지는 거지. 이런 생각도 안 하고 이 정도의 고민도 안 하고 그냥 대충대충 그렇게 지내마 대학교 가도 버티기 힘들어. 자, 어쨌든 간 오늘 여기까지 할까.